구독! 안돼, 안돼. 나 곰이 됐어. 곰이 됐어요. 나 곰이야. 나 곰이야. 잠깐만요. Z. 아, 나 Z 이거 피면이잖아. 뭐 1억 4억? 잠깐만, 나 방금 4억 떴는데? 뭐야 이거? 진짜예요? 혹시 여기서도 스킬 쓰면은 이거 가만히 스킬 써도 아덴이 안돼, 어디 가니? <laughs> 아니, 스킬 쓰면 아덴 차나? 라고 보려고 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장난해 나랑?
나 초각성기 쓰고 싶은데? 슈 15억 Good. 죽었다. 아니, 스킬 좀 써보려고 했는데 죽었네.
좋아요.
곰여시랑 지우 이유가 뭐냐고요? 곰이랑 여우. <laughs> 엿먹으라는 게 아니라요. 아니, 뭐, 생각을 해도 왜 그렇게 해. 어? 세 번이나 쳤어요, Good. 이게 환수사거든. 쉥!
한 번 더!
기믹하러 가는 중. 응, G, Q, W, Q, R, F. 1억 7천, 3억 2천, 팡, 팡, 팡! 아, 막타가 안 맞았어. 이게 제일 센 건데. 아.
어?
잠깐만. 잘못 눌렀어요. 죄송합니다. 아, 잘못 눌렀어. 아이씨. 아니, 컨트롤 C 누르는데 왜 시프트가 눌리냐고. 진짜. 난 진짜 어이가 없어. 미안합니다. 잡았습니다. 곰발바닥 나오네요. 곰발바닥. 깜짝이야, 깜짝이야. 찌. Z, Z. 내 Z에 죽은 것 같은데? 나 방금 Z 썼는데? 제 Z에 죽으신 것 같은데요? 수고하셨습니다. 버스 감사합니다. 우리 곰여시 1680 달성! 그래도 무기장기백은 한 번밖에 안 봤다. 에, 130만 골 절약했네요. 귀속 재료 제 창고에 있는 거 싹 다 털렸고요. 없어졌고요. 그냥 증발했고요. 창고가 너무 깨끗해졌어. 역시 창고 정리는 뭐다? 환수사다.
Later.
중단일 미리 사놨어요. 저번에 화요일날 어젠가? 어젠가 미리 사놨습니다. 뭐야 이거? 중단일이 나왔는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에? 이건 눌러보자. 얘는 0, 상, 상, 어?
어? 진짜예요? 장난해 나랑? 강화해서 속썩이더니 다른 거에서 좀 잘 해주려나봐 우리 여시가. 자, 팔찌 한번 깎으러 가볼까 그러면? 요거 하나만 깎아서 대충 쓰자. 에이, 하나만 깎을게요. 하나만 깎아서 그냥 대충 끼면 되지 뭐. 여기서 이제 대박 칠 거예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내가 이럴 것 같더라고요. 적주피 2.5, 주피 3.5 잠그고요. 어머, 지능까지 완벽구 완벽구. 좋아요 좋아요. 종결 났다 종결 났다. 장난해 나랑? 우리 아가가 이제 팔찌까지 다 됐고요. 그럼 이제 뭐를 해야 되느냐? 미친 돌을 깎아야 돼요. 77돌은 뭐 금방 깎겠죠. 다, 아니, 돌 너무 오랜만에 깎네. 맵네. 오랜만에 돌 깎으니까 좀 맵네요. 아, 6은 좀 오바지. 어? 77돌 깎았어요. 완벽해, 완벽해. 좋아요. 자, 좋아, 좋아. 인벤에서 배운 <laughs> 저거 스킬. 잠깐만, Q. 이렇게, 요렇게, 4억. 10억! 10억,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10억 떠갖고 놀라서 잡혔어요. 잠깐만요. 자, 가자, 가자. Q, W, Q, R, F, D, Z. 아드 먹었어! 13억! 안 돼, 안 돼, 안 돼. 우후! 해주고, 아드 먹고. 아니, 아드 먹었는데, 잠깐만. 14억 떴어요. 좋아요. W, Q, R, F, D. 아, Z를 썼어야 되는데 잘못 썼어요. 잠깐만, 초각성기를 써야 되는데 그냥 각성기를 써버렸고요. 조진 것 같아요. 어? <laughs> 초각성기 썼으면 살았는데 일반 각성기 써가지고 뒤졌네. 잡아줘, 해줘. 감사합니다. MVP 뜨지 않을까? <laughs> 나 그래도 딜 열심히 했는데.
Nope.
떴어요. 미자는 뺏겼지만 잔열이에요. 팡, 팡, 팡. 10억 떴고요. 아, 아드 먹을걸. 나이스. 징.
허공에 스킬 쓰는 중. 허공에 스킬 쓰면서 아덴 채우는 중. <laughs> 뭐요? 곰돌이 처음 봐요. <laughs> 근데 이번 판 나 딜 너무 못 넣었는데? 약간 이거 일반 스킬보다 초각성기가 시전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요. 어? 근데 내가 밑잔이다! 아니 나 딜 개 못 넣었는데 이게 밑잔이라고?
A few moments later.
가정 찡. 근데 이거 데미지 합산 폰트 표시를 했는데도 이게 약간 그러네. 쿵이 그냥 깡으로 2억이 뜨니까 이게 좀 세긴 해요. 초각성 쓰세요. 갑니다. 36억. 아, 아드 먹는 거 까먹었어. 오, 야, 방금 여우폼 Z 스킬 막타 12억 떴는데? 아니, 다단히트라서 이게 잘 안 보이는데. 네, 오늘 쓴 현금 영수증 제대로 뜨고 있습니다. 아니, 밥값 다 제대로 하는데, 우리 환수사? 우리 엿꼬미. <laughs> 엿꼬미 잡으러 가자. <laughs> 엿꼬미 혹시 곰으로 변해서 때리나나? 슝, 팡. 대가리 내려치고. 아, 죽었네? 아니, 나 스킬창만 보고 있었는데 죽었어. 오, 예! 레전 25%.
Later.
자, 초월의 시간입니다. 방풀초, 우리 환수사 방풀초 완료됐습니다. 콜라케아 가보고 싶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와, 스킬 연타 지리네. 이거는 잘 못 쳐갖고 무조건 투사예요. 그리고 <laughs> 무풀초도 안 돼 있잖아. 어머, 우리 곰여시 첫 편림부터 아주 그냥 효녀야. 곰여시 3 걸 자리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윗줄로 올려줘야지.